Today is the first day of surgery on board the Global Mercy. The ship has recently returned to Freetown and we've been working towards this day. The hospital team and non medical volunteers have worked hard to make sure the hospital is set up and ready to go. This allows us to continue our mission of bringing hope and healing to the people of Sierra Leone. We're getting ready to welcome our first patient back to the OR. Uh, we've been preparing for this for weeks since I returned to Sierra Leone. So, yeah. <laughs> So today's SARS main day, which means we all have a big day. SARS has a actually a very common condition. that's seen all over the world, and it's an inguinal hernia. What's different about inguinal hernias here in West Africa is. How much they impact the lives of the men and women who have them. There are a hundred people on this ship that have helped get he is. I'm so excited. We are many, and today I'm the first person. You know, it means something. Yeah, so you're excited today. We are very happy, even if you are not like So there's excitement and there's a buzz right across. I believe we all have a particular goal, a one goal. All is to serve uh, Syrian This life is going to change forever, and we're going to get to be part of that. So I'm so happy that i uh, is starting today. And I know we have a lot of our uh, brothers and sisters who have been struggling for quite a long time. We have been seeking to get this chance to get a uh, professional uh, It has been on my body since. Five years back, and I have money to remove it from me. So it's the work of God, am I right? I'm so excited. Join me in a prayer for the Day. and loving God, as we start and we take surgery, we come to you in heart, full of excitement and intimidation. We ask for your peace and safety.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이 땅에서 여러 가지 많은 사역들을 하셨는데요. 그게 성경학자들은 세 가지의 사역으로 말합니다. 전도하시고, 가르치시는, 양육하시는, 그리고 병자를 고치시는, 치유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이세 가지 사역 중에 어느 것을 가장 많이 하셨을까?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을 보게 되면, 그 비중을 보게 되면, 치유하시는, 병자들을 고쳐주시는 이 치유 사역을 가장 많이 하셨습니다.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면 그 마을뿐만 아니라 그 인근에 있는 모든 환자들이 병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치유를 받았다. 얼마나 많이 오는지 예수님께서는 식사할 시간도 없으시고 주무실 시간도 없으실 만큼 많은 환자들을 고쳐 주시는 사역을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어떤 사역을 해야 되는가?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따라가는 교회로서 전도하고 가르치고 양육하는 그리고 치유하는 사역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 한국교회에서 가장 많이 하는 사역이 무엇일까? 아마 가르치는 이 사역, 양육하는 사역을 가장 뭐 많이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나마 좀 열심히 있는 교회들이 이제 전도하는 사역을 또 많이 하는 교회들도 있고요. 가장 안 하는 사역이 아마 이 치유하는 사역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병을 고칠 수는 없습니다. 뭐 우리가 의사도 아니고 또 치유의 은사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적으로 병을 고칠 수는 없기, 없겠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치유 사역을 오늘 우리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 맞게 이 사역들을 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크게 두 가지의 방식으로 우리가 이 사역을 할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기도의 사역입니다. 성경에는 항상 말하기를 너희들은 모일 때마다 병든자를 위해 기도해라. 너희들의 손을 들어서 그에게 안수하고 병든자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라고 사도들과 신약의 여러 가르침은 우리에게 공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병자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예배의 기도 시간 가운데에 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줄 믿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영기 목사님의 가장 탁월한 점이 무엇인가? 오순절 계열의 그 교회들의 가장 탁월한 은사가 무엇인가? 사우지강 그냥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선포하고 기도하고, 공사석에 끊임없이 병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치유사역이 그들에게서 가장 탁월한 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할수 있는 치유사역은 바로 이러한 치유사역을 하는 기관이나 단체 또는 사람들을 후원하고 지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기독교인을 위해서 또는 기독교인 중심으로 된 그런 이런 치유사역단체, 뭐, 의료성교단체라든지, 우리가 영상에서 보았듯이 이런 mercyship이라고 하는 병원선을 통해서 하는 여러 사역들을 우리가 지원하고 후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서 가장 잘하는 것이 가톨릭이죠. 가톨릭 계열의 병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톨릭은 병자들을 위한 사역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예수 전도단에서는 1978년부터 이멀시십이라고 하는 병원선을 운영하고 사역을 했습니다. 1978년에 아나스타시스라고 하는 부활이라고 하는 그런 배를 구입을 해서 로렌 코닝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꿈과 환상 가운데 이 사역을 시작하게 되죠. 78년부터 사역해 가지고 모두 다섯 번째 배를 운영을 했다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방금 전에 보았던이 머시십이 다섯 번째 어, 그전까지는 이제 배를 다 중고 배를 구입을 했는데 어, 이 머시십부터는 이 머시십은 다섯 번째 된이 배는 직접 배를 건조했습니다. 배를 직접 건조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어, 23 올해 2월부터 그곳을 지역 다니면서 주로 이제 아프리카 지역을 다니면서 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모든 병이 다 무료입니다. 예수 전노단의 모든 사역은 다 무료로 진행이 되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자원봉사자들, 이배 안에 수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있는데 다 발렌티어입니다. 무료로. 이런 하나 받지 않고 오히려 자신들이 다 돈을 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배를 타게 되면 1인당. 뭐몇 십만 원, 그냥 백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내는, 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오히려 돈을 내, 내면서 이 배를 탑니다. 어, 짧게는 몇 달, 길게는 뭐몇 년씩 하는 분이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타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로 또는 여러 가지 봉사의 모습으로 타고 있는데요. 어, 예수정도뿐만 아니라 지금은 퇴역했지만 둘로소가 있죠. OM에 둘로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일본의 김성원 선교사가 둘로소를 탔습니다. 제가 그러한 2년인가 못한 뭐, 것 같은데요. 둘로소를 타고 이 둘로소는 주로 이제 아시아 적 중심으로 많이 사역을 했던 배입니다. 어, 정부에서도 이런 배들이 있죠. 뭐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병원선이 있고요. 미국의 병원선입니다. 역시 선조국답게 아주 큰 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제 열방을 위해 서 함께 기도할 때에 이 기도정보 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멀시시을를 어, 비롯해서 어, 정부나 또는 각 나라에서 운영하는 이 병원선들을 통해서 정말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고 죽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 이 치유의 손길이 나타날 수있도록 하나님께서 기적을 통하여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든지 아니면 이런 여러 의료의 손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시고 열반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을 바라보시면서 끊임없이 그들을 고쳐주신 것도, 고쳐주셨던 것처럼 이 사역이 잘 될수 있도록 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애굽에 내린 열 가지의 재앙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열 가지의 재앙이 애굽의 모든 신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주에는 나일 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열 가지의 재앙이죠. 나일 강이 피로 변하고 개구리와 이와 파리와 짐승이 죽고 종기가 나고 우박이 내리고 메뚜기 그리고 어둠이 임하는 마지막에 장자의 죽음까지 열 가지의 재앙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첫 번째 재앙이었던 나일강의 재앙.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애굽인들이 그들의 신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의 삶의 근본이고 삶의 터전이었던 이 나일강, 특별히 나일강의 신이었던 하피 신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가장 가까이 하며 가장 좋아하고 가장 의지하였던, 어떻게 보면 애굽인들의 삶의 근본이라고 할수 있는 그 나일강. 그 나일강의 하피신을 심판하시게 되는데, 어떻게 심판하셨습니까? 그 나일강이 피로 변해서 애굽인들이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게 만드는 그런 심판을 하나님께서 내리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장인데요. 두 번째 재앙 역시 애굽인들이 그들의 신으로 섬기고 있던 그런 존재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겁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여러 신화에 아주 신성한 존재로 나오는 한 짐승이 있습니다. 한 동물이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어, 이 신화 속에서는 굉장히 신선한, 신, 어, 어떤 신적인, 영적인 그런 존재인데, 현실에서는 굉장히 징그러운, 그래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징그러워해서 참밥인 그런 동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개구리입니다. 여성분들 개구리를 다 싫어하죠. 좋아하는 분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뭐 개구리 뭐뒷다리 구워, 예전에나 구워 먹었죠. 뭐 개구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징그럽다라고 하죠. 자세히 보면 좀 귀여운 면도 있긴 있습니다. 좀 귀엽긴 한데, 아무튼 개구리입니다. 서양 동화에 이 동화가 있죠. 개구리 왕자. 왕자가 저주를 받아서 만일 저주를 받아서 개구리로 변신했는데 공주가 여인, 여인입니까? 공주입니까? 자, 오주가 이 개구리를 정말 마음으로 진정한 사랑을 하게 되면 이 개구리가 다시 왕자로 돌아오게 되는 개구리이지만, 그 근본 출신이 뭡니까? 왕자라는 거예요. 존귀한 신분입니다. 신선한, 신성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시, 어, 삼국 유사에 보게 되면, 삼국 유사 부여편에 보게 되면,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여왕이었던 해부루와, 헤부르, 해부루라고 아, 하는 부여왕이 있었는데, 그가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이 어떤 모습이었냐, 모습이었는가면, 금빛 개구리 모양의 아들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금빛 개구리의 모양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 아이가 훗날에 자라서 왕이 되는데, 그왕 이름이 무엇이냐? 금와 왕. 금개구리 왕이다. <laughs> 아마 외형적으로 아마 개구리를 좀 닮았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뭐 눈이 좀 튀어나왔다든지. 아무튼. 그래서 이 왕의 이름이 금와왕이다. 부여시, 그, 부여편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라 선덕여왕 시대 때도 영묘사에서 개구리가 몇날 며칠 동안 계속 오는 거예요. 개구리, 개 계속 밤낮 쉬지 않고 며칠 동안 오니까 이선덕여왕이 이상하게 여겨서 군대를 그곳에 보냈더니 그 영묘사 그 호수 주변에 저수지 주변에 백제 군대가 몰래 숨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들을 터버렸다또 나라를 위기에서 구원해냈던 존재가 무엇이냐? 바로 바로 개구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런 표현을 하죠. 아들을 낳았을 때 아들 어떤 아들 낳기를 원합니까? 또 국겁이 같은 개구리의 어떤 그러니까 다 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 고대로 고대 시나부터 이 개구리라고 하는 것은 좀 징그럽긴 하지만, 영물이라는 겁니다. 신적인 어떤 그런 기운이 머물러 있는. 근데 이것이 우리 동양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서구권에도, 고대 사회에도 이런 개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게 되면, 레토라고 하는 제우스의 아내가 도망을 치는데, 사실 이 이제 우물, 도망치다가 목이 말라서 우물에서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혼자 마시지 못해가지고, 주변에 있던 농부들에게 좀 도와달라고 하니까 그 농부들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레토라고 하는 이 여신을 막 희롱하고 괴롭히게 됩니다. 결국 화가 난이레토라고 하는 여신이 이 농부들을 저주해가지고 개구리로 만들어버립니다. 개구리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굉장히 신성한 존재고 영적인 영물이지만 동시에 저주받은 저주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그러니까 이집트 이 애굽의 농사법에 대해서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애굽은 나일강이 범람하면 넘치면 그 범람한 곳으로 인해서 농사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과해 과하게 범람하게 되면 집들이 떠내려가게 되고 너무 범람하지 않으면 영양분이 없어서 농사가 안 됩니다. 적당하게 범람이 어, 강이 넘쳐야 되는데 근데 재밌는 것은 이 나일강이 범람할 때에 범람하고 난 뒤에 이 나일강에서 개구리들이 올라온대요. 개구리들이 범람하고 난뒤 나일강에서 개구리들이 올라오는데 이 올라오는 개구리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의 농사가 잘 된다라고. 일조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고. 그래서 애국인들은 나일강에서 개구리가 올라온다는 것을 굉장히 좋은 징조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개구리를 어떤 존재로 받아들이는가? 나일강에 축복을 주는 나일강을 통해서 애국인들에게 축복 특별히 농사에 축복을 주는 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애국인들은 나일강에서 올라오는 개구리를 헤케트라고 하는 개구리 신으로 섬겼습니다. 머리는 개구리요 몸은 여성이 또는 이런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개구리들이 양 끝에 있죠. 저 앵커 앵, 앵커 십자가 위에 개구리가 있듯이 이 개구리. 그래서 단순히 개구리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징그러운 존재가 아니라 나일강의 범람을 통해서 애국인들에게 농사의 축복을 주는 그런 다산과 번영과 풍요와 또는 어 풍년을 주는 그런 복된 존재가 바로 개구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나일강을 통해서 범람했기 때문에 마치 죽어있던 시커먼 그런 죽어있던 흙들이 풍요로운 어떤 그런 결실들을 맺다 보니까 이 개구리가 새로운 생명을 부여하는 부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실제로 이 헤케트라고 하는 여신이 이집트 신화 가운데의 부활을 어떤 신적인 존재들을 부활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고대 이집트 기록에 보면 이 헤케트 개구리를 모시는 신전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아직 발굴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신 여러 다른 신전에서 이 헤케트 여신의 모습을 상징하는 그런 이런 조각들, 개구리 상징이 헤케트 여신의 조각이라든지 또는 여러 이 바위에 부조되어 있는 부조상들 이런 모습들이 어 발견이 되었습니다. 지금 개구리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개구리의 어떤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 이런 조각들을 실제로 발굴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집트 역사가들은 아마 이 헤케트 신전에 있던 사제들, 여사제들이 아마 삼파이지 않았을까. 왜냐, 개구리가 다산을 상징하지 않아요. 개구리 알이 수백 개가 나와서 수많은 올챙이가 나오듯이. 그래서 이 개구리가 이 헤케트, 개구리 신을 섬기고 있다는 이 헤케트 신전이 다산을 상징하는 그런 신전이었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국인들은 이 개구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근데 우리 말에 이런 말이 있죠. 과유불급이다. 뭐든지 좀 적당히 많아야 돼요. 너무 많으면 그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애굽에 이쯤 개구리가 올라오는데 적당한 숫자가 올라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옵니까? 2절 말씀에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그렇게 좋아하는 개구리 신으로 섬기고, 부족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고, 도장으로도 만들어 가지고 다니고, 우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다니던 그 개구리가 얼마나 올라옵니까? 3절과 4절에 개구리가 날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내 궁과 내침실관내 침상 위아내 신하의 집관내백성관내화덕관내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희 내 백성, 내 신하에게 기어 오르리라. 어떻게 됩니까? 고개만 뜨면 개구리예요. 자려고 누웠는데 베개 옆에 개구리가 있어요. 밥을 먹으려고 밥그릇을 들었더니 그 안에 개구리가 있어요. 물을 마시려고 컵을 들었는데 컵 안에 개구리가 있어요. 화장실 갔더니 화장실에도 개구리가 있어요. 모든 곳에 개구리가 있다는 거예요. 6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국땅에덮이리니애국땅 전부에 개구리가 넘친다는 겁니다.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끊임없이 끊임없이 죽어도 죽어도 개구리가 모든 곳에 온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래, 너희들 개구리 좋아하지. 이 개구리가 오면 너희들 복받는다고 생각하지. 그래, 과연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개구리가 너희들의 복이 되는가 한번 보라. 하나님께서 개구리를 얼만큼 보내주십니까? 그들이 개구리에 치어 죽을 만큼 하나님께서 개구리를 보내버리시는 어 겁니다. 결국 바로 어떻게 합니까? 개구리를 떠나게. 이 개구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다산 풍류를 주는 이 개구리, 더 이상 우리에게 다산의 상징이요, 풍류의 상징이요, 풍년의 상징이 아니라, 우리의 고통과 저주와 괴로움의 상징이 되었으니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결국 어떻게 됩니까? 바로와, 애굽 사람들의 집에서 나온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으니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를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너희들이 풍요로 생각하는, 너희들이 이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그 개구리가, 그 신이 너희들에게 악취가 나는 고통을 주는 그러한 존재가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면 너희들이 풍요롭게 생각하고 신성하게 생각하고 생명력을 준다라고 하는 그것이 너희들에게 냄새나는 기피하고 싶은, 나에게서 떠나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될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한 문장을 만들어 왔습니다. b r o a is f o r k 무슨 말입니까? 개구리는 안개와 같다는 거예요. 나에게 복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나에게 풍요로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나에게 생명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한번후 불어버리시면 안개처럼 사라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면 모든 것이 안개처럼 내 앞에 사라진다는 것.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며 의지하겠습니까? 여러분, 안개처럼 사라질 것들을 부여잡기 위해 노력하시겠습니까? 그것이 내 삶에 풍요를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 내 모든 것을 다 투자하겠습니다. 아마 우리 각자에게 아마 그런 것들은 다 다를 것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나의 커리어가 그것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 그것을 부여잡기 위해 달려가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나의 그것이 건강이라고 생각하고 건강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투자하며 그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내 모든 것을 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나의 높은 지위라고 생각해 그것을 위해 쫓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생각하며 쫓아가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프로습니스 개구리는 안개일 뿐입니다. 내가 아무리 그것을 쫓아간들, 하나님께서 그것을 불어버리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그것이 나에게 악취가 나는 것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에 함께 하나에 배 나가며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내 삶을 풍요롭게 줄 것이라고 생각하며, 내 마음을 주고, 내가 추구하고, 내가 따라가고, 내가 그렇게 잡기로 했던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것이 건강입니까? 아니면 나의 커리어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의 풍요로움입니까? 하나님, 나에게는 물질적인 여유로움입니까? 나의 어떤 정서적인 만족함들입니까? 하나님, 그 어떤 것이 하나님, 나를 그렇게, 어, 하나님 대신 나의 그것들을 추구하게 만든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개처럼 사라질 것인 줄 믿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붙잡는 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취나는, 썩어버릴, 그러한 것들을 찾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참된 영원한 생명의 말씀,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가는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 시간에 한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이 찬양을 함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